랜선으로 전 세계가 소통하는 시대, 회화, 문법, 발음 등등 영어에 관한 다양한 문제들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영어를 포기한 영포자도, 영어 공부 초보자도 즐겁고 행복하게 영어 공부하는 시간, 영어 울렁증 극복 프로젝트 해피 잉글리쉬. 해피투게더 화요일의 코너를 이끌어주고 계시는 영어 선생님 쿼카글렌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쿼카Glen입니다.
추석에 관련된 표현들. 자, 첫 번째 뭘까요?
네, 추석 관련된 표현 이제 지금 무렵, 이 무렵에 딱 쓸 수 있어요.
어, 지난번에 하지 않았어요?
맞아요.
네.
지난번 이제 맨 마지막 끝날 때 썼던 표현인데 여러분들 한 번 더 기억하시라고 가져왔습니다.
음. 어, 좋습니다.
그래서 아, 곧 있으면 추석이야.
음.
영어로 어떻게 하냐면요. 추석 is just around the corner 이라고 합니다.
음. 진짜 바로 꺾으면은 <laughs> 추석이 있네요.
그렇죠.
진짜 딱 요번 주에 쓰면은 적절한 표현이에요.
맞아요. 딱 가서 야 코너 딱 돌면은 바로 추석이야 딱 이렇게 쓰는 표현이거든요.
네.
그래서 추석 is just around the corner. 근데 여기서 딱 쓸 수 있는 표현 just around the corner 있잖아요.
음.
이 표현은 이제 정말 많이 응용이 돼요.
아, 이제 다른 거 앞에다 다 갖다가 붙여서 쓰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예를 들어서 여름 휴가 summer vacation is just around the corner 하셔도 되고요.
음. 어. 네.
아니면은 뭐 my birthday is just around the corner.
음.
또 뭐 Christmas is just around the corner 하시면은 어, 쟤 영어 좀 하는구나.
네.
제 관용 관용적 표현 좀 안다 라는 말 들으실 수 있어요.
어, 그렇겠네요. 자, 여러분들 뭔가 약간 영어를 잘하는 사람처럼 느껴지는 이 표현.
<laughs> 그렇죠.
<laughs> 요런 거 외워두면 좋다고요.
많이 많이 써 써먹으면은 여러분들 와, 쟤 되게 영어 그, 그 자유롭게 한다 느낌 주면 정말 좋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맞아요. 아니, 이게 굉장히 또 만약에 긴 문장이면 외우기 사실 힘든데 그건 아니잖아요.
그쵸?
좀 짧아요. 그래도 여러분들 이거는 금방 외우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거기도 거기다가 이제 머릿속에 그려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려운 표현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단어도 다 아는 단어들이.
맞아요. 그렇죠.
그러면 또 외우기 쉽다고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그렇게 외우셔서 외우셔서 하셔도 되고요. 이해하셔서 쓰는 게 가장 좋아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이제 그냥 우리가 말하는 거야 늘 쉽죠. 남이 듣, 말하는 걸 듣는 건 여러분들이 직접 두 번을 따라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우리 한번 큰 소리로 두 번을 읽어주세요.
여러분들.
그러면 우리 청취자분들이 <laughs> 열심히 따라 하실 겁니다.
네. <laughs> 여러분 맞아요.
저는 믿어요.
여러분들 꼭 따라해 주세요. 두 번 따라하겠습니다. 곧 추석이야. 추석 is just around the corner.
추석 is just around the corner.
내 생일로 해볼게요. My birthday is just around the corner.
어. My birthday is just around the corner.
잘하셨어요, 여러분들.
네. 자, 곧 추석이야. 이 표현 여러분들 배워보셨고 좀 다양하게 응용을 해보시고요.
맞아요.
추석과 관련된 표현. 두 번째는 어떤 건가요?
두 번째 표현은 여러분들 추석 때 되면은 항상 이게 연휴가 끼잖아요.
그쵸?
앞뒤로도 쉬고요.
음.
가끔씩 이제 대체 공휴일도 오고요. 그럴 때 이제 계획 같은 거를 많이 세우셔가지고 뭐 가족들이랑 모일 계획 아니면 그 모인 가족들이랑 뭔가를 할 계획도 세울 수도 있죠.
어허. 어, 있죠, 있죠.
아니면 이제 후딱 만나가지고 만났다가 딱 헤어진 다음에 이제 내 가족들 아니면 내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여행 떠나거나 이렇게 그 휴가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하나의 대화의 주제가 될 수 있어요.
네. 음. 그쵸.
대화의 땔감이 될 수 있는데 이런 것들로 여러분들 ice breaking 하는 것도 정말 좋아요.
어, 좋아요.
그래서 딱 물어보는 거예요. 추석 연휴 동안에 계획이 있습니까?
음, 요거는 진짜 많이 쓰는 건데?
그쵸. 딱, 네.
특히 이제 지난주부터 이번 주에 제일 많이 물어보잖아요.
그렇죠.
이제 눈 마주치면, 어, 연휴에 뭐해요? 이거 많이 물어보잖아요.
그렇죠. 아니면 이제 또, 아, 연휴에 뭐해, 뭐 할 거 없으면 우리 뭐 만날까? 이런 식으로도 뭐 약속을 잡기 위해서도 할 수 있고요.
어, 그러니까. 어디 안 가고 이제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끼리 또 심심할 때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럼 또 보기도 하고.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뭐 아니면 뭐 술 한잔 할까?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추석 계획 동안, 추석 연휴 동안 계획이 있어? 아니면 추석 때 뭐 해? 그냥 이렇게 편하게 툭 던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문장이 조금 길지만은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세요.
네.
영어로는 Do you have any plans for the 추석?
어, 뭐, 살짝 길긴 한데, 이것도 그렇게 외우기 힘든, 이해하기 힘든 그런 표현은 아니에요.
네. 그렇죠. 어려운 단어 없죠? 다 아는 거예요.
네.
Do you have? 너 뭐 가지고 있냐?
We have. 음.
Any plans? 뭐 어떠한 계획? For the 추석. 근데 여기를 가운데를 뭐 바꿀 수 있어요. 뭐 for 추석 아니면은 뭐 다르게 뭐 in 추석 뭐 이렇게 해도 괜찮거든요.
음. 음, in으로.
근데 네. 그렇지만은 제가 일부러 for the로 가져왔어요.
네, 왜요?
왜냐면은 응용하시라고요.
아하, 다른 걸로.
왜냐면 네, 다른 걸로 다 바꿀 수 있어요. Do you have any plans for this Christmas? For the Christmas?
어허.
해도 되고요. 아니면 Do you have any plans for your birthday? 해도 되고요. 아까 나왔던 것처럼.
네.
이렇게 for 하면은 뭐뭐 하기 위함이잖아요.
음.
그래서 그 추석을 위한 계획이 있습니까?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고 많이 응용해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 in을 아까 쓰셨는데 in은 추석만 가능해요?
아니요. in 같은 경우에도 다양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음.
왜냐면 preposition이라고 하거든요. 그 전치사죠.
네.
전치사 in이 들어가면은 뭐 in your summer vacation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음.
on을 써도 되고요. 그렇게 이 전치사를 넣었을 때 뒤에 아무거나 또 들어와도 돼요. 하지만은 for the를 쓰면은 이제 뭐뭐를 위한 목적이 딱 생기기 때문에 for the를 쓴 다음에 그 specific한 그 날 이렇게 써주시면 더 좋아요.
음. 네.
아마 응용하기에는 for the를 쓰고 내가 이해하고 응용해서 써보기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겠네요. 자, 아, 여러분들 아마 요 문장도 정말 많이 물어보실 것 같은데 특히나 만약에 외국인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들은 이런 뭐 추석 명절, 설 명절에 나라에 갔다 오진 않잖아요.
그쵸. 네. 음.
본국에 너무 짧잖아요.
<laughs> 그쵸.
갔다 오기에는.
맞죠.
그러니까 분명히 한국에 이 지역에 있을 거란 말이죠.
맞죠.
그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보면 너무 감동이겠다.
이게 맞아요. 대전에도 그 외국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그쵸. 많죠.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이제 추석 명절 때 저희는 이제 떠나지만 그분들은 어쩔 수 없이 뭐 기숙사라든가 아니면은 뭐 여기 그 집 있으면은 그 집에 남아 있는단 말이에요.
음. 음, 맞아요. 그쵸.
그분들이랑 함께 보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표현을 딱 쓴, 쓴 다음에 어 그러면 추석 때 만약에 하는 거 없으면은 어 let's hang out, let's hang out or let's hang around, 우리 같이 놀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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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우리 집 놀러와. 이 명절 음식 좀 먹어봐.
그렇죠.
<laughs> 어, 요거 전 좀 한번 먹어봐.
이, 야, 이 잡채 봐라. <laughs> 이거 코리안 스파게티다 하면서 이제 <laughs> 이렇게 그 소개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되고요.
이러면서. 어, 좋네요. <laughs>
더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한번 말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 표현 뭔가 좀 다정한 느낌이 드네요. <laughs> 자, 이 표현 두 번 또 따라해 봐야죠.
맞습니다. 추석 동안 계획 있어? Do you have any plans for the 추석?
Do you have any plans for the 추석?
한 번 더. Do you have any plans for the 추석?
Do you have any plans for the 추석?
잘하셨습니다.
자, 추석 연휴 앞두고 추석 때 쓸 수 있는 영어 표현들 이제 배워보고 있는데요. 이제 세 번째 표현 뭘까요?
세 번째 표현은 여러분들 이거는 하나의 만능 표현이라고 해서요.
만능?
네, 만능이에요.
네.
만능. 이, 이런 표현입니다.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아, 예의 있다.
그렇죠.
좋아요.
아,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딱 이렇게 딱 쓰면은 아, 이 사람 아, 나랑 딱 끝맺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음.
이 사람 마무리 멘트 치는 거구나. 딱 알 수 있습니다. 영어로는 어떻게 하냐면요. I wish you all the best.
아, I wish. 어, 그래요. <gasps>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네. 말할 때도 써도 되고요. 이메일, 편지, 문자, 뭐, 그, 다른 친구랑 이야기할 때, 끝날 때, 이렇게 할 때도 당연히 언제든지 써도 되고요.
음.
통화할 때도 써도 돼요. 그래서 I wish you. 근데 발음은 살짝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 그 모든 이란 그 all이라고 하잖아요.
네. 아, 네.
근데 우리는 항상 all이라고 배웠어요. 그, 올트였다고.
아, 그러네요. 올.
<laughs> 그, 어, all 아니에요, 여러분들.
올. 네.
입 모으지 마요.
네.
입을, 입술을 살짝 바깥으로 민다, 민다는 느낌으로 턱을 쫙 내려주세요.
음.
그러면은 살짝 그 성악가 노래 부르듯이, 어!
아하, 그런 입. 어, 어, 네네네네.
하거든요.
네.
입술, 위에 이빨 살짝 보여주면서요. 입술을 들어서.
네.
그러면은, 어 발음이 나요.
아, 네.
어 발음. 이게 그, <laughs> 제가 이제 지금 가르치고 있는 영어 업계에서는 strawberry 발음이라고 하거든요.
아, 그러네요.
straw가 되니까 에이더블유 발음이에요.
아, 네네네.
Awesome 이런 것처럼.
음.
그런 것처럼 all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I wish you all the best.
네. 아하, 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또 요 표현의 발음까지 요, 알려주셨어요.
그렇죠.
자, 명절 쓸 수 있는 덕담, 안부 메시지에 쓰면 굉장히 좋을 만능 표현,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맞습니다.
이것도 두 번 따라해봐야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I wish you all the best.
I wish you all the best.
All을 강조하면 더 좋아요. I wish you all the best.
I wish you all the best.
너무 잘했어요.
자, 추석 관련 마지막 표현 뭘까요?
마지막 표현은 여러분들 딱 간단해요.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어, 이것도 뭐 문자로도 많이 보낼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음, 말로도 많이 하고.
맞아요. 그리고 문자를 받을 수도 있어요.
아, 그쵸?
이거 외국 같은 경우에는.
네.
자, 그래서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Have a nice 추석.
어, 이거 너무 간단하네요.
그쵸. 너무 간단한 만큼 여러분들 응용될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
<laughs>
뭐 뒤에 추석 대신에 뭐 birthday, holiday, have a nice birthday, have a nice holiday 해도 되고요.
그쵸.
추석 뒤에 추가해서 have a nice 추석 with your family, have a nice 추석 with your lover 해도 되고요.
음. 네.
또 have a nice 추석 and drive safe.
어, 안전하게 운전하고.
네. Have a nice 추석 and be healthy.
음흠.
건강해라.
좋네요.
이렇게 응용해서 쓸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보통 그냥 이거 뭐 have a nice day 뭐 이렇게만 많이 사용을 했는데, 어, 추석 이렇게 또 응용, 추석 말고도 그 뒤에 또 이어서도 같이 다양하게 표현을 덧붙일 수도 있군요.
그렇죠. 맞습니다. 여러분들 Happy English 여기서 그냥 네 가지 표현만 배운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응용해서 파생돼서 훨씬 더 많은 걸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맞아요.
생각하시면서 꼭 내 입 밖으로 내뱉어 보세요. 그러면 다 여러분들 겁니다.
좋습니다. 네, 요것도 이제 두 번 따라해봐야죠.
네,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제가 여러분들께 하는 말이에요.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Have a nice 추석.
Have a nice 추석.
Have a nice 추석.
Have a nice 추석.
감사합니다.
자, 어느새 마지막 구호를 따라서 외칠 시간이 됐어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시고 Have a nice 추석 하시고요. 여러분들 다 같이 Everybody, I had such a great time.
I had such a great time.
감사합니다.